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도시 운영에 힘을 쏟던 도중 하얀 빛이 감싸더니 갑자기 이 세계로 납치당했습니다. 팰월드. 겉모습만 보면 주머니 괴물이 떠오르지만 문제는 제가 여기에 대해 아무런 정보도 없다는 거예요. 이 세계물에선 보통 신이 알려주던데 말입니다. 아무튼 이 세계에선 제 모습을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어요. 도시에서 벗어났으니 피부색은 자연과 가까운 초록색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전부터 어깨깡패가 되는 게 로망이었어요. 여기서라도 이룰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눈동자에 하트가 있다니 시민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기 딱 좋겠군요. 헤어스타일은 역시 빡빡이가 근본입니다. 여기는 포켓 아니 팰월드라고 부른다고 해요. 엄청난 어깨를 보고 다들 깜짝 놀랐나? 인트로는 많이 보셨을 테니 스킵하겠습니다. 여기선 시장 멘트도 바꿔야 할까봐요. 존경하는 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변에 보이는 거라곤 닭 한 마리뿐이군요. 일단 살아남기 위해선 먹어야 하는데 닭 잡으려고 근육을 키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초반몹이라 그런지 잡기는 수월합니다. 그리고 여기선 시체를 발로 찰 수 있어요. 이왕이면 눕기 편한 곳으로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닭을 잡아서 레벨이 올랐기 때문에 status point를 하나 받았어요. 이걸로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겉모습만 봐도 헬창이 될 상이니 소지 중량을 올려줄게요. 어라, 여기 야생 코끼리가 있군요. 널 내 부하로 삼아줄. 미안합니다. 때리지 마세요. 다시 처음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사람 느낌 나는 거라곤 이상한 조각상뿐이군요. 이곳이 텔레포트 지점이 된다고 합니다. 어라라, 저기 사람이 있으니 말을 걸어보죠. 저기, 여기가 어딥니까? 지옥이라고? 왜 항상 이 세계는 상태가 이 모양일까? 일단 목재를 준 건 고맙지만 계속 앉아 계실 건가요? 먹을 것 좀 주세요. 아니 뭐야, 이 사람은 공중부양 능력자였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상한 사람들이 절 공격하려고 합니다. 잠깐만, 막타는 너네가 쳤잖아. 저기 코끼리씨, 저 좀 숨겨주세요. 아니 도망가지 마시고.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 이 세계에 왔으니 저도 다른 이세계물 주인공처럼 강해지지 않았을까요? 한번 저항해봅시다. 역시 현실은 시궁창이군요. 그냥 좋게 좋게 살아남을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 나무를 주먹으로 패면 목재와 섬유가 나와요. 이를 이용하면 뭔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어라라, 아까 그 사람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이전엔 죄송했어요. 하지만 이분은 지난 일을 다 잊고 목재를 주셨습니다. 저도 언젠가 이분처럼 대인배가 돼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혼자 있으면 심심할 것 같으니 말동무라도 되어드리고자 근처에 작업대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아니 왜 주먹이 나가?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 진짜 실수입니다. 그래도 용서해 주신 것을 보니 역시 대인배가 확실하네요. 도구를 만들기 위해선 돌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위를 때려야 합니다. 자세히 보니 바위 안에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일단 때려볼게요.
어우 깜짝이야. 누가 이런 곳에 숨어 있으래. 까불고 있어. 치킨 친구들아, 얘처럼 되고 싶지 않으면 처신 잘해라. 돌 10개를 모두 모았으니 이걸로 도끼와 곡괭이를 만들 수 있어요. 만드는 모습이 꼭 리듬 타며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도끼가 있으니 나무를 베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어요. 또 레벨이 올랐습니다. 스탯은 당연히 소지 중량을 올릴 거예요. 제가 열심히 나무를 모은 이유는 저를 용서해준 이분에게 꼭 보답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혼자 있으면 춥고 외로울 테니까요. 아니, 구를 생각은 없었는데 아뜨뜨뜨뜨뜨뜨. 이분이 밤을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위를 모닥불로 두를 생각이에요. 망치질을 이상한 곳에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어쨌든 모닥불은 완성됩니다. 작업대의 위치가 거슬리니 일단 해체할게요. 그리고 모닥불을 계속 추가해 줍시다. 제가 아무리 불타는 한이 있더라도 은혜를 보답하고 싶은 마음은 막지 못해요. 아주 좋습니다. 이분도 감동받아서 마음까지 뜨거워질 거예요. 작업대는 적당한 곳에 다시 만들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배고프면 일의 능률이 떨어질 겁니다. 고기를 구하기 위해 무기를 만들고 양고기가 그렇게 맛있다던데 먼저 에피타이저가 될 빨간 열매부터 따보죠. 어라, 펠스피어? 이게 그 몬스터볼 같은 건가? 이걸로 저 양 아니 도로롱을 잡아봅시다. 가라 몬스터볼. 포획만 했는데 도로롱 고기도 드롭됐어요. 하지만 오늘 저녁은 닭고기다. 근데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 괜히 마음 아프게. 도로롱 고기는 아까 잡은 도로롱에게 줄게요. 나와라 도로롱. 환영하는 의미로 기쁨의 댄스를 보여줄게. 그냥 가버리다니. 선생님이라도 제 춤을 봐주세요. 그나저나 이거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아까 나무 때릴 때는 몇 번 치기만 해도 지쳤는데 돌 때는 안 지치나 봐요. 결국 아침이 밝았습니다. 도로롱아, 너의 다리로 만든 고기니 맛있게 먹으렴. 이제 슬슬 잠잘 곳이 필요합니다. 근데 토대 위에 지으라고 하네요. 이제 만들 수 있겠지? 어라, 도로롱이 저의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기특한 것. 이제 한숨 자야지. 아니, 하늘을 이불 삼는다는 말도 못 들어봤나. 낭만이 없네. 어쩔 수 없이 이렇게라도 지붕을 만들어야겠군요. 근데 잠자는 포즈가 좀 부담스럽네. 눈 뜨고 자면 건강에 안 좋은데 이 게임에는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펠 침대는 지붕이 없어도 된다는 거죠. 저도 지붕 없는 곳에서 자고 싶었는데 이건 분명 인간차별입니다. 야, 너도 좀 도와줘. 너가 잘 곳이잖아. 어라라, 저기 선생님, 이런 곳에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안 되겠습니다. 이분을 위한 안식처를 마련해야겠어요. 뭐야, 어디로 사라졌지? 이래서 눈치 빠른 사람은 싫다니까.
The next day.
또다시 불침대에서 주무시고 계시니 편안한 곳으로 모셔야 하는데. 어라, 조준을 잘못했나. 제대로 다시 해보죠. 아무래도 자고 있는 사람에겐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One day later.
오늘도 불침대에서 자려고 몸을 데우고 계시지만 계속 있으면 위험해요. 일단 피로도가 가득 차길 기다렸다가 바로 지금 잠에 들기 바로 직전에 몬스터볼을 던져줍시다. 빠져나올 수도 있으니 후속 동작 준비도 확실하게 해야겠죠.
드디어 잡았습니다. 탐험대의 생존자? 넌 이제부터 김복실이다. 나와라 복실아. 표정에서부터 저를 향한 충성심이 느껴집니다. 바로 저의 첫 번째 시민이 됐어요. 근데 왜 또 거기 가 있는 거지? 불침대가 그렇게 좋나? 복실이가 결국 빈사 상태에 빠졌으니 새로운 시민을 데려와야겠습니다. 눈만 감았다 뜨면 한 명씩 불찜질을 하러 찾아오기 때문이죠. 던지고 또 던지고. 어느덧 빈사 상태 한 명 포함해서 시민이 총 5명이에요. 한 명은 이 공간으로 넘어간 것 같으니 펠 상자를 만들어줍시다. 첫 거점이 될 곳이니까 평지가 있는 곳이 좋겠죠. 지금 거점 레벨이 3이니 3명까지 거점 안에 둘 수 있습니다. 맞다, 복실이는 빈사 상태지. 아무리 그래도 동료를 밟고 지나가야겠니. 거점에 들어온 친구들은 다들 경비 태세를 갖추기 시작했어요. 펠을 포획하라고? 나에게 펠은 너네들이야. 너도 나와라. 거점에 총 4명의 시민이 모였습니다. 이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선 충분한 식량을 확보해야 해요. 그나저나 너희들도 침대에서 자고 싶구나. 마침 거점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필요하기도 하니 전용 침대를 만들어줍시다. 다 함께 일하는 모습이 너무 훈훈하군요. 앞사람 뒤통수를 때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어쨌든 이 친구들이라도 하늘을 이불 삼아 잘 수 있다면 그걸로 행복합니다. 거점 레벨을 올리기 위해 먹이 상자도 필요하다고 해요. 이번에도 다 같이 힘을 합치면 금방 끝납니다. 아까 구워놓은 열매를 넣어둘 테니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먹으렴. 시민들 덕분에 거점 업그레이드도 끝났어요. 이윽고 밤이 되었습니다. 다들 침대에서 잘 자고 있어요. 이렇게 보니 3명이 자고 1명이 보초를 서는 것처럼 보입니다. 모두 자는 동안 네 번째 침대를 추가할게요. 망치 소리가 꽤 클 텐데 아무도 일어나지 않는 걸 보면 정말 피곤했나 봅니다. 어느덧 복실이가 회복했어요. 바로 거점에 배치해 줍시다. 곧바로 잠자러 가다니. 이왕이면 계속 쉬고 있었던 네가 보초를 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러이러해서 결국 5명이 모두 모였습니다. 복실이에게 전투를 맡겼더니 치고 빠지는 식으로 제법 잘 싸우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앞으로 제가 만들 도시의 핵심 멤버가 되어줄 겁니다. 이세계 생활, 왠지 재밌을지도 모르겠군요. 앞으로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